후수귀마로 해보겠습니다. 자, 선수귀마 대 후수귀마 맞상전. 자, 귀마 먼저 올라오면 자, 졸달라, 자, 차달라, 자, 포로 막을 때 그러면 자, 일단 상 나가주고요. 자, 포 넘었는데 면포 세우고요. 그러면 이번 판 검토하고 다음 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만 잠깐 보고 갈게요. 여기서 포로 조를 걸었을 때 상대가 면포가 넘어왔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조를 먹게 되면은 조를 쓸어서 포장에 이 포가 잡히게 됩니다. 이 포장이죠. 뒤로 못 돌아가니까 이걸로 막으면 잡히게 되는 수가 있어서 실전에서는 이렇게 차 걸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후수귀마로 자, 선수 원악마 대 후수귀마. 자, 착 1부터 먼저 열어주겠습니다. 자, 마올리고 수비를 굉장히 빨리 하는데, 자, 마올리고 면포까지 놓고, 자, 일단은 상이 나오면서 병을 걸었기 때문에 한번 올려서 가보도록 하죠. 자, 먹고요. 견마 차면은, 자, 우선은 초반에 상이 나와서 병을 약화시켜 놓고 좀 공격적으로 가겠다 이런 것 같은데, 자, 아무래도 상대 우측 차가 세 번째 줄을 잡을 수 있으니까 먼저 나가서, 자, 먼저 잡아줄게요. 세 번째 줄. 상대 차가 못 들어오게 하는 거죠.
자, 상 나가서 졸, 우측에 졸. 자, 차길, 이렇게 되면 초에서 자연스럽게 우측에 차길을 열었는데, 자, 우선은 포 넘어서 차장 치는 자리를 마로 막아주고요. 차달라. 자, 이거를 피할 수도 있는데, 자, 상으로 약화시켜 놓고, 왜냐면 포로 차를 먹으면 같이 상으로 잡으니까요. 자, 상을 먹어주네요. 그러면 자, 일단 살리고, 자, 차 한 칸. 마가 좀 위험하긴 하네요. 오른쪽에 마가 아무래도 지금 지켜주는 게 없어서. 자, 일단은 포다리 끊어주고요. 마가 지금 뒤로 빠지면 포길이니까 반복수 같은데 살짝. 자, 병 다시 당겨서, 아, 그 자리요. 지금 상대가 차장 치는 곳이 마길이라서 일선 쪽으로 들어와서 아무래도 다음에 이 자리에 와서 마달라 하는 정도를 보는 것 같은데, 이 차를 한번 가둬서 가둘 수 있을까요? 잘하면, 아, 근데 가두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자, 한번 나가볼게요. 상대 차가 뒤로 못 빠지도록. 아, 차장. 자, 이건 사로 막아야겠죠. 궁이 내리게 되면은 반대쪽 차가 노출돼 있기 때문에 이건 사 올려서 막아주고, 다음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상대가 포장을 이렇게 치면은 반대쪽 차가 포장을 막을 때 반대쪽 차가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좀 전에는 포장 치는 곳이 마길이었는데 지금은 상대 차가 마벽을 막고 있잖아요. 일단은 궁을 내려서 포장을 막아주고요. 포장 차단하는 수고. 상장이요. 자, 이거는 일단은 자, 4 올려서 자, 우선은 막아주고, 거기를 와서 간접적으로 차를 걸겠다. 당장은 도다리긴 하지만 아무래도 다리가 하나 없어지면 차가 잡히니까 자, 일단은 상을 한번 쫓아볼게요. 자, 상 달라 하고 그 상이 뒤로 빠지는 자리는 다 잡히는 자리라서 자, 우선은 쫓아주고, 같이 거네요, 차를. 마가 먼저 나와서 선수로 걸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살리고 한 칸만 뒤로 빠져서 자, 일단 상대 상은 갈 데가 없기 때문에 가는 자리가 다 잡히는 자리라서 아니면 안으로 들어와서 차로 상을 먹으면 포로 살을 먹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상을 먹어줄 필요가 없겠죠. 상대 상이 어차피 갈 데가 없기 때문에 먼저 살을 닫아서 수비를 해놓고, 이러면 이건 공짜죠. 차로 먹으면 공짜죠. 사로 먹으면 반대쪽 차를 잡겠다 이런 것 같았는데 이거는 차로 먹기 때문에 아무 수도 없죠. 이거는. 자, 상까지 먹어주고요.
자, 포가 다시 넘어왔는데, 자, 밀고요. 만약에 자, 차가 올라오면 자, 사선으로 가서 차가 만약에 그 같은 세로줄 라인에 없었으면은 좀 위험했을 수도 있는데 차가 있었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이게 나중에 상대 차가, 자, 일단 먼저 한번 피해 볼게요. 그냥 그대로 있을 걸 그랬나요? 이게 비켜주니까 오히려 상대 차끼리 트인 느낌이라서 이게 나중에 상대 차가 상잡으로 올 수도 있고. 자, 일단 이 자리 육선 잡아볼게요. 자, 육선 잡아주고, 일단 상달라 하는 거는 차로 지키면 되니까. 자, 포가 넘어와서 지금 상을 잡겠다 이런 것 같은데, 자, 우선은 궁을 한번 틀어줘야 될 것 같네요. 궁을 틀고 지금 당장에 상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틀어서, 자, 만약에 상을 뭔가 차로 먹어주거나 포로 먹어주거나 하면은 그 나중에 포를 뭔가 뒤로 뒤집어서, 면포를 뒤로 뒤집어서 약간 가두는 느낌으로 하니까 먹지 않죠. 자, 차를 먼저 쫓아주는 건데, 그러면 같이 달라고 해볼게요. 같이 포로 차를 달라. 아무래도 상대는 차가 지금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아무래도 피할 확률이 높죠. 예, 피했을 때 자, 3선으로 빠졌는데, 자, 이 자리 가서 다시 거네요. 뒤로 빠지면서 이러면 상대 포가 도망을 가줘야 되는데 뒤로, 자, 만약에 뒤로 가지 않으면은 좀 위험할 수가 있겠죠. 뒤로 빠지면서 다음 수에 도망가지 않으면 이렇게 가는 순간에 포가 갈 데가 없기 때문에 뒤에 있는 포가 뭔가 넘어와서 걸 수 있으면 좋은데 다리가 두 개라서, 자, 이러면 포가 공짜고요. 자, 마장 칠 수 있으니까 일단은 막아주고, 막으면서 달라고 했죠, 일단은. 네, 그러면 이번 판 검토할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부터 볼 건데 여기서 상대가 포로 차를 걸었을 때 실전에서 상으로 조를 먹었죠. 여기서 만약에 차를 먹어주면 같이 먹으려고 했었는데 다시 보니까 이렇게 되면 막까지 잡히는 수가 있어서 한에서 좀 손해 같습니다. 그런데 실전에서 상대가 포로 차를 먹진 않았고 상을 먹어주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장면인데 여기서 차가 들어왔을 때 마가 한번 미리 빠져봤어요. 여기서 상대가 포로 병을 과감하게 먹고 포를 먹으면 말을 먹고 이렇게 포 하나 들여서 마병 잡을 수도 있을 거라고 봤었는데 상대가 실전에서는 그런 수를 두지 않았고 장을 쳤어요. 국 내리면 반대쪽 차가 잡히니까 내리면 차가 잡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살을 올려서 막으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장면에서 마가 차를 거니까 빠졌고요. 그러니까 상이 도망을 갔는데 여기서 상이 이 자리 간 게 아무래도 차로 먹어주면은 같이 차를 먹겠다 이런 의도로 보였어요. 그래서 상을 차로 바로 먹지 않았고 닫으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가 이걸 먹었는데 아무래도 상대는 이 차를 사로 먹을 거라고 봤나 봐요. 이 사로 먹거나 아니면 이 사로 먹거나 어떤 사로 먹든 간에 이게 포다리가 하나가 되잖아요. 그래서 차를 잡겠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포 하나 공짜로 초에서 한 포를 공짜로 잡은 거다. 이렇게 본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차가 있어가지고 차로 잡아버리면 이게 포다리가 그대로 두 다리로 유지가 되죠. 그래서 반대쪽 차를 잡을 수가 없으니까 실전에서 차로 잡으면서 결과적으로는 초에서 손해를 보게 되었죠. 역으로 상까지 잡히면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장면인데 여기서 포가 넘었을 때 공을 틀었죠. 실전에서. 자, 이거는 만약에 차로 상을 먹어준다 그러면 대를 해주려고 했어요. 대를 해주고 나서 포를 딱 뒤집어 버리면 이 포가 갈 데가 없어요. 그죠? 갈 데가 없어서 여기 병길이니까. 그래서 만약에 뭐 조를 열어서 포다리를 자꾸 만들려고 한다, 뒤로 도망을 가려고 한다 그러면 마만 살짝 올려주면은 갈 데가 없겠죠. 왜냐면 이게 합병이 돼 있어서 이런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걸 포로 먹는다. 포로 먹어도 마찬가지로 이거 뒤집으면은 포가 갇히죠. 갈 데가 없고, 뭐 다른 수를 둔다 그러면 여기 내리는 순간 이 포가 갈 데가 없어서 잡히게 되는, 뭐 다른 수 두면은 먹고 공짜죠 이러면. 왜냐면 차로 차를 먹더라도 이렇게 잡는 수가 있어서 차대되고 나서 결과적으로 초나라 포만 하나 더 잡힌 셈이라서 상대가 그래서 차를 먼저 쫓았고요. 피했을 때가 아니고 이거를 피할 수도 있었는데 같이 달라고 했어요. 실전에서는 그렇죠. 실전에서는 포를 내려서 같이 거니까 이거를 만약에 먹더라도 같이 먹겠다. 초에서는 지금 차가 하나 또 없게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대를 해버리면 물론 이거를 먹고 이렇게 되면은 상을 한 마리 더 잡을 수는 있는데 초에서 점수 차이가 이미 많이 나고 있어서 그렇게 돼도 한에서 유리하니까 그냥 바로 빠진 것 같아요. 피했고 같이 차를 살려주는 거죠. 요거는 빨리 포가 돌아왔었어야 돼요. 상대가. 이게 차가 빠지는 순간 포가 도망을 갔었어야 되는데 딴 수를 두는 바람에 이렇게 가서 포가 갈 데가 없어서 자, 이게 잡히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